안녕하십니까, 할아버지 놀이터입니다. 알칡을 심었습니다. 알칡. 이게 알칡이 잘 되면은 뭐 엄청나게 큰 칡이, 알칡이 달린다 그래서 심었는데, 심은 지가 한 달이 넘었습니다. 한 달 2일 됐나? 그런데 지금 큰 거는 한 1m 2, 30 올라간 것도 있고, 거진 1m 정도 컸는데, 처음 해보는 거라 이게 정상적으로 크는 건지 비정상으로 크는 건지 이만큼 커야 되는 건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관수비료를 조금 줬더니만은 이파리가 노랗던 게 검게 변하고 크기는 요새 잘 크는 것 같은데, 뿌리를 나중에 끊어야 한다는데 언제 끊어야 되는지도 모르고, 어쨌거나 내가 보기에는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과는 어떻게 될런지 몰라도 키워보신 분이 계시면은 어떻게 키워야 된다는 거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